네, 안녕하십니까. BMW 김진환입니다. 이십오 년식으로 어, 새롭게 출시된 아이엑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모델은 아이엑스 사십오라는 모델이고 BMW SUV 라인업 중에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 될 그런 차량인데요. 어, 여기에 들어간 최신 기술까지 하나하나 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에 보시면 iconic glow가 다 들어와 있는데 이런 패턴들이 보이죠? 디자인도 되게 멋들어지고 있긴 하지만 여기를 이렇게 세게 긁더라도 복원이 되거든요. 자동적으로 복원이 되는 그런 신기술을 가지고 있고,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번에 크게 바뀐 부분이죠. 일자형 라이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nti-glare라는 기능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검정 컬러라 그런지 전반적으로 조금 어, 무게감 있는, 무게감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되게 넓은 실내 공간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따로 쿠페로 나오진 않고 어, 차체가 쫙 낮게 깔려 있기 때문에 일반형 모델도 되게 쿠페형처럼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비교 모델이 있다고 하면 아우디의 큐 팔 이트론, 그리고 벤츠의 이큐이 에스유브이가 될 것 같은데 어, 사실 그, 그 차량들보다는 디자인이 훨씬 압도적이라고 말할 수 있고, 후면 디자인 보면 이렇게 일자로 쭉 뻗은 디자인이 되게 이쁩니다. 웰컴 라이트라고 해서 야간에 시동 끄고 켜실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또 오른쪽으로 쭉 점등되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되게 이쁘죠? 하단 디퓨저도 전기차이긴 하지만 일반 스포츠 세단처럼 이렇게 깎아놓은 디퓨저가 되게 멋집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 되게 넓게 되어 있고요. 당연히 밑에 완속 충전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도 충분하고 이 열도 다 폴딩이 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엑스는 순수 전기차인데 금액대로 비교하자고 하면 엑스파이브가 될 것 같아요. 엑스파이브나 엑스식스가 될 것 같은데 어, 사실 그 차량들보다 공간은 훨씬 더 넓고요. 실제로 타보시면. 근데 금액대는 또 비슷하거나 조금 더 얘가 쌀 수도 있습니다. 전기차이니까 할인을 되게 공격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실내로 들어오시면 제일 크게 다른 게 시트 포지션 조절하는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요. 당기시면 뒤로 가고 등받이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생각보다 사이드 미러는 좀 작게 보이는데 요즘은 다 광각 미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은 시야를 보여주고 있고, 사운드는 하만카돈 서라운드 스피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핸들도 신형 핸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round view가 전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around view는 어, 유명하죠. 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전부 다 크리스탈 기어 노브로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렇게 센터 콘솔이 옆에 뚫려 있습니다. 사실 정말 운전자랑 조수석이랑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공간이 되게 넓어졌다는 뜻이고, 이런 하단 공간에 스페이스가 있고 이쪽에 무선 충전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 휴대폰을 꼽아놨는데 이렇게 폴드 세븐이거든요. 꼽았다 뽑았다 해서 휴대폰 거치대로 쓸 수도 있고, 조수석에 보시면 저쪽에도 꼽을 곳이 보이죠. 그렇게 수납 공간을 되게 잘 만들어 놓았다고 볼 수 있고, 가운데 콘솔 보시면은 되게 깊게 판화 정말 깊거든요. 넓이가 크진 않지만 이렇게 깊게 수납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 공간도 타보시면 되게 넓게 돼 있고, 어, 글라스 루프는 안 열리는데 이것도 저희 비엠더블유의 기술 중에 하나인데 옅게 했다가 어둡게 했다가 이렇게 두 가지로 왔다 갔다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선루프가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아이엑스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고, 금액대는 엑스파이브 사십아이 일반 육 기통 SUV 모델이랑 거의 비슷한 금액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한번 연락 주시면 이 차량의 장점과 할인 혜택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안내 드려 볼게요. 아이엑스는 세 가지 트림으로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사십오라는 모델입니다. 어, 그 다음 모델인 육십도 있고 엠칠십이라는 모델도 들어오게 됩니다. 사실은 사십오 또는 육십만 돼도 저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차량의 총 주행 가능 거리는 육백 킬로미터까지 되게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랑 한번 시승하시면서 구체적인 내용 한번 말씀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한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